경희 씨,
아, 피디님 오셨어요?
뭐예요?
아, 아, 저 몸이 너무 안 좋아요. 아, 진짜 어제부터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. 아,
어디가 아픈데요?
아니, 열이 어제 쟀더니 삼십구 도더라고요. 아, 아, 지금 나 진짜 너무 식은땀도 나고 온몸에서 막 그냥 땀이 펄펄 나는 게, 아, 이게 더워서 그런 건지 몸의 온도가 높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다니까는요.
아니, 병원을 갔어야죠.
아, 병원 갈 돈이 어딨어요, 제가. 그리고 아, 응급실 그리고 엄청 비싸요.
빨리 가요. 빨리 가. 아, 병 응급실, 응급실, 빨리 가.
아,
이그그 몸보다 병원비를 더 걱정하는 우리 짠순이 리포터 경윤 씨를 위해서 건강보험의 모든 것을 함께 알아볼까요? 똑똑똑! 고집 피우는 경윤 씨를 데리고 원주의 한 병원을 찾았는데요.
아, 나 피디님 진짜, 아, 나 돈 없는 거 알잖아요. 내가 출연료가 몇 푼이나 된다고. 아, 나 진짜 병원비 대주지도 않을 거면서 진짜 내가 여기 물어볼 거야.
아이, 가보면 안 되니까.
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나 지금 갑자기 또 머리 아프려고 그래. 아니 선생님, 아니 응급실이 건강보험 요거 혜택이 돼요? 안 되죠? 제가 진짜 돈이 없거든요. 내일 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
잠시, 잠시만요. 이제 응급실도 건강보험 적용이 돼요.
네? 적용이 된다고요?
그렇습니다. 그동안 건강보험이 적용되지 않았던 병원 진료들. 초음파와 엠알아이 검사 받을 때 건강보험 적용 범위가 더 넓어지고요. 응급실과 중환자실 진료비까지 이제는 건강보험 혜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.
사실 응급실은 비싸서 안 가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.
박수! <laughs> 적용이 되면은 좀 어떤 부분이 좋아질 것 같으세요?
좀 참는 경우가 있잖아요.
아니, 우선 서민들은 금전 문제 되잖아요.
네. 맞아요.
그 적응이 되니까 최고 좋은 거고, 또 뭐 서비스 활동이 또 더, 더 활, 좀 더 많아지면은 환자들한테도 더 좋고, 그, 그 이래저래 그 좋은 거지 뭐.
음. 네. 음.
일반인들한테는 되게 좋은 제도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거는 저도 찬성하는 입장입니다.
네. 하, 아, 어떻게 입원해야 될지도 몰라요. 아니 내가 아까부터 생각을 했는데 이게 아픈 게 그냥 보통 아픈 게 아니더라고요. 머리가
어느새 진료를 다 마친 경윤 씨.
아픈 게 굉장히 말은 많아요. 이게 하나의 모순이긴 해요, 제가 사실.
아픈 거 맞죠?
아, 아파요. 분명히 아픈 상태입니다, 여러분.
안 아픈 척 하는 거라고요. 아까 전에 의사 선생님 말 못 들어봤어요? 의사 선생님 입원해야 된다고 하잖아요. 아, 나 돈 벌어야 되는데 어쩜 좋아.
박경윤 환자분 오시면 됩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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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막 빈혈 있잖아요, 지금 막. 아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박경윤 환자분이시죠?
네.
저희 의사 선생님 소견으로는 바로 입원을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.
제가 진짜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게 병원인데 여기에서 자고 먹고 싸고 다 하라고요? 아, 나 진짜 내 인생에서 말도 안 되는 정말 이런 시련 같은 시련이 닥치다니. 아니 그러면은요 선생님, 제가 입원하는 거는 좋은데는데요. 잠시만요.
제 집 앞에 있는 그 병원에서 입원할 수 없나요? 아, 그 병원으로 가고 싶은데 거기 의사 선생님 엄청 잘생겼거든요. 그런 힐링이라도 있어야죠. 병원에 있으려면. 그거 가능해요?
소장 어떡하죠?
네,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무섭네요.
가까운 병원이나 한의원에서도 입원 병동 이, 삼 인실 병원비가 의료보험, 건강보험비가 다 적용되기 때문에 병원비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이것도 꼭 기억하셔야 되는 항목이에요.
헉!
정말이요?
가능해요? 어머, 웬일이야. 나 거기 의사 선생님한테 전화해야겠다. 아니, 그 의사 선생님 진짜 잘생겼거든요.
아픈 거 다 나으신 거
연예인.
아우, 정말 경윤 씨, 어, 진짜로 아픈
아니에요? 아, 아니에요. <laughs> 아직 아파요.
안색이 좋아졌어요.
거 맞아요.
내가 또 입원할 맛이
평소보다 더 좋으신 것 같아요.
집 앞에 있는 병원에서 입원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갑자기 싹 나은 느낌이 들더라고요.
나잖아요. 어, 선생님 감사합니다. 전화해봐야지. 아, 근데 번호를 몰라. 어떡하지?
<laughs> 이 밖에도 올해부터 달라지는 건강보험 정책들을 살펴보면 먼저 난임 부부의 시술비 부담이 줄어들고요. 한방의료인 추나요법에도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. 환자에게 무엇보다 든든한 것, 다름 아닌 건강보험이겠죠.
지금 제가 찾아온 이곳은요, 건강보험 혜택을 받으신 한 사례자분의 집 앞에 찾아봤거든요. 어떤 혜택을 받으셨는지 한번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
자, 이분은 또 어떤 혜택을 받으셨을까요?
살다 보면 예기치 못한 순간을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. 사랑하는 사람이 생사를 오가던 그 순간.
제가 도착해서 보니까 생각보다 좀 심하더라고요. 급하게 간이식밖에 없으니까 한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수술 잘 끝나고 거기에 한 오 개월 중환자실까지 하면 육 개월 그렇게 있었는데.
우리 아버님의 아내분께서 사실 큰 수술을 하셨었는데 예, 그때 병원비가 상당히 많이 나오셨더라고요.
다행히 건강을 회복했지만 막대한 병원비가 청구됐죠.
여러 가지 재난이 있겠지만 사람이 사실 아파가지고 일어나는 재난이 가장 큰 재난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, 또 나라에서 이제 건강보험 때문에 혜택을 받으신 또 일부의 비용이 있다고 들었어요.
예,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하는 그 재난적 의료비 지원을 저희가 지원을 받았거든요.
이처럼 갑작스런 사고나 질병으로 소득에 비해 과도한 의료비가 발생했을 때 최대 이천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날벼락 속에 내리쬐는 한 줄기 희망은 바로 의료보험이 아닐까요? 언제나 국민의 곁을 지켜온 전 국민 의료보험이 오늘로써 딱 삼십 주년을 맞았는데요.
올해는 국민건강보장을 달성한 지 삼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. 또 작년에는 이 노인 장기 요양보험 십 주년을 기념했습니다. 그동안 우리 건강보험과 요양보험은 국민들의 건강 수준을 그 크게 향상시키는 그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.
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일일부터 시행된 전 국민 의료보험.
지난 삼십 년 동안 우리의 건강보험 제도는 크고 작은 변화를 거치면서 꾸준히 진화해왔습니다.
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정말 꼭 필요한 제도 중에 하나잖아요.
삼십 주년을 기념하며 열린 이날 행사에서는 영유아 보육가정과 장애인, 그리고
이거를 기억하는 것도 건강을 지키는 힘일 것 같아요.
맞아요.
어르신들을 위한 특별한 전달식이 있었는데요.
아, 한 대도 저희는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비록 한 대가 아니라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예, 정말 저희는 리프트 차량을요 너무 간절히 원했었어요. 네, 근데 이번에 건강보험공단에 이 이제 삼십 주년을 맞이해서 저희들한테 이렇게 귀한 선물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.
건강보험과 함께해온 삼십 년 세월처럼 앞으로도 희망과 행복의 길로 나아가기를, 병원비 걱정 없는 건강한 대한민국을 응원하겠습니다.
의료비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거는요, 정말 듣던 중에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앞으로 이런 의료 혜택이 많은 분들에게 골고루 돌아갈 수 있기를 저 경윤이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시기에요.